검지, 엄지와 검지하고 중지, 약지 3개, 새끼 5개 모아서 이렇게 안바닥을 모아서 공간을 메꿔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탁구골드 은주.
네, 정원호 관장입니다. 라켓 그립을 잘 잡는 방법은, 세이크 라켓 그립은 엄지하고 검지를 라켓 사이에, 라켓 면 사이에 끼우고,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을 가지런히 모아서 자루에 올리고, 손바닥 안바닥을 공간 없이 조여잡고 흔들림이 없도록 해줘야 되고, 화백 전환 시에 이 전환 잘할 수 있도록 새끼손가락 끝부분, 끝부분 이거 있죠. 이 부분을 갖다가 약간 이렇게 비게 해줘야 돼요. 손가락 힘을 주는 것이 아니고 전체 손가락 자체를 검지, 엄지와 검지하고 중지, 약지 3개, 새끼 5개 모아서 이렇게 안바닥을 모아서 공간을 메꿔주면 라켓 흔들림이 없고 견고하게 되겠습니다.